마당이 넓은 타운하우스가 있습니다. 무려 25평 정도의 마당을 사용하는데요. 우리 가족만의 캠핑장이 되기도 하고 내가 좋아하는 나무와 꽃도 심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반려동물이 뛰놀 수 있는 넓은 우리 집 마당. 오늘은 정원이 아주 큰 타운하우스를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 김민기 PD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전세대가 넓은 테라스가 있는 수직형 타운하우스입니다. 1, 2층을 한 세대가 사용하고 3, 4층 다락을 한 세대가 사용하는 구조인데요. 다른 타운하우스보다 디자인과 마감이 뛰어나고 무엇보다 합리적인 가격이 특징입니다. 이제 상세하게 집을 소개할 텐데요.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이 집을 가장 잘 아는 분이 설명하면 좋을 것 같아서 분양팀에게 직접 설명을 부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CL드림의 분양을 맡고 있는 당신의 집사 조규훈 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CL드림의 외부와 내부를 꼼꼼하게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CL드림은 4개 동 26세대로 이루어진 단독형 타운하우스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광장형 주차장으로 세대당 차량 2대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요. 외관을 보시면 고급 주택에 사용하는 라임스톤의 고급 외장재를 사용했습니다. CL드림은 각 동에 6세대가 거주하게 되어 있는데요. 1, 2층 복층 타입과 3, 4, 5층 다락방을 사용하는 복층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3, 4, 5층 다락방을 쓰는 세대는 엘리베이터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타입은 정원이 25평으로 넓은 정원에 반려견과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여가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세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원이 무려 25평이나 된다고요? 어떤 집인지 궁금해지는데요. 영상을 보기 전 간단하게 기본 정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총 4개 동 24세대로 구성됐습니다. 실내 면적 38평에서 40평에 세대별로 8평에서 28평까지 정원이 제공되는데요. 이 중 25평에서 28평의 넉넉한 정원이 제공되는 세대도 있습니다.
초월역이나 초등학교, 중학교는 차량으로 5분이면 충분하고 분양가격은 5억 5천부터 5억 8천만 원인데요. 전원주택과 달리 대출 조건이 좋아서 1억 5천만 원 정도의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세대 공동현관입니다. 공동현관은 자동문으로 설치가 돼서 편리하게 출입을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세대는 1층에 3개의 라인으로 3세대가 거주하고요. 3, 4, 5층 복층을 쓰는 세대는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출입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늘 보실 세대의 현관인데요. 현관은 방화도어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마트 도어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인데요. 전실에는 신발장 5칸과 띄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동선상 안쪽에 있는 주방부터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1층은 22평의 면적으로 주방과 거실, 그리고 안방이 있습니다.
주방은 고급스러운 세라믹 상판과 디귿자 모양의 주방 가구를 설치했는데요. 빼곡하게 위아래 상부장과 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옵션이 상당히 좋은데요. 광파 오븐과 그리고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옵션이 좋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홈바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조를 만들어 놨습니다. 주방 옆에는 이렇게 6인용 식탁을 놓을 수 있는 다이닝 공간이 거실과 그리고 데크 테라스 가운데 있어서 아주 활용도가 높은 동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 앞쪽의 데크 테라스인데요. 이 집은 정원이 25평이라서 아주 넓은 데크를 자랑하고 있고요. 데크 한쪽에는 또 잔디마당이 있어서 반려견과 아이들이 정말 즐겁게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담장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데요. 여기에 1.5m의 큐브록 담장이 설치가 될 예정이라서 프라이빗한 그런 공간을 제공합니다. 잔디마당 뒤쪽에는 데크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저곳은 안방과 연결되어 있는 데크라서 안방을 설명드릴 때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1층에 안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주방 옆 복도를 통해서 안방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1층에 안방이 있다는 점은 확실히 편리함이 있겠네요.
넓은 집이 아니다 보니까 안방의 공간은 넓진 않습니다. 하지만 침대와 협탁 그리고 앞쪽에 데크 테라스까지 있어서 충분한 안방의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제공되고 있고요. 안방 앞쪽에는 이렇게 아담한 데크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어서 부부만의 카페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예쁜 공간이 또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한쪽에는 이렇게 간살도어를 설치해서 아주 고급스러운 드레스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넓지는 않지만 빼곡한 수납장으로 충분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부부만의 욕실입니다. 한쪽에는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욕조가 마련되어 있고요. 또 한쪽은 이렇게 골드 수전으로 되어 있는 세면대, 그리고 비데 일체형 변기까지 꼼꼼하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CL드림에서 가장 예쁜 공간이죠. 가장 특징적인 void 형식의 오픈 복층인데요. 이 공간이 가장 예쁜 공간입니다. 아담한 그런 거실 공간, 그리고 주방에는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다면 거실에는 이렇게 높은 채광창이 픽스창으로 마련되어 있어서 아주 높은 커튼의 실루엣이 더욱더 어우러지고 멋진 거실 공간입니다. 2층으로 연결되는 공간은 이렇게 아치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층 중문 앞쪽에는 이렇게 건식 세면대가 마련되어 있어서 외출하고 들어올 때 이렇게 손을 씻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예쁜 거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문은 게스트 화장실 문인데요. 안쪽에 아담한 계단 및 창고 공간을 이용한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갈 텐데요. 계단지에는 포세린 타일을 사용했고요. 이렇게 계단 난간은 강화유리로 사용했습니다.
2층은 18평의 면적으로 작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 2개가 있습니다.
이곳 2층에도 아담한 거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안쪽에는 보조 주방과 싱크대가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간단한 조리를 할 수 있는 인덕션도 설치가 되어 있고, 옵션으로 제공하지는 않지만 이곳에 아담한 냉장고도 설치를 할 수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에는 카페 공간처럼 활용할 수 있게 또 예쁜 디자인 블록으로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쪽에는 2인용 식탁이나 책상을 놓고 간단한 식사나 독서를 하고 또 카페처럼 활용할 수 있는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2층 공용 욕실입니다. 아주 톤앤톤의 타일로 벽면을 시공했고요. 안쪽에는 샤워 부스와 세면대 그리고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보이드 복층은 1층에서 올려다보는 모습보다는 이렇게 2층에서 내려다보는 모습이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2층의 작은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방이 저희 집에서 가장 작은 방인데요. 이렇게 붙박이장과 책상, 침대를 놓고도 상당히 여유 있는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DP가 되어 있는 붙박이장과 침대는 제공하지 않지만 이렇게 가구 배치를 하면 성인 자녀들도 넉넉하게 쓸 수 있는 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각 실마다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도 상당히 크지 않나요? 이 집에서 제일 큰 방입니다. 1층의 안방보다도 더 넓은 방이라서 마스터룸으로도 쓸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인데요. 분리세대를 한다면 1층에 부모님, 2층에 자녀 세대가 살 수도 있는 그런 방으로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침실이 있는 2층에 이렇게 넓은 다용도실을 마련했습니다. 세탁실로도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선반이나 수납장을 짜서 넣는다면 아주 많은 수납을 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입니다.
전체적으로 설명을 다 드렸는데요. 큰 평수의 집은 아니지만 세대 분리도 가능하고 넓은 정원이 있다는 점이 특징이었습니다. 이 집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위 연락처가 분양팀과 연결되는 번호니 편하게 물어보세요. 하우스로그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가 필요하신 현장인 경우도 연락 주시면 효율적인 홍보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